음악 여러분 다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ROKS CVX Light Carrier 005에 대한 아주 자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 관련 정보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할 모든 부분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한국 차세대 경항모 프로젝트의 핵심 모델로 주목받는 CVX 005는 기존의 상륙함 지원함 기반 전력과는 차원이 다른 현대 해군의 미래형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 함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얼마나 진화된 기술을 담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ROK CVX Light Carrier 005는 스텔스 기반 설계가 전면적으로 적용되어 기존 항공모함보다 훨씬 매끄럽고 각진 부분이 최소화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항공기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넓고 직선적인 비행 갑판을 적용했고 경사형 스키 점프대를 제거해 F3와 같은 단거리 이착륙기뿐 아니라 향후 한국형 수직 이착륙 유기 운용까지 고려한 플랫덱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수상 레이더 반사면적 RCS를 최소화한 외형 덕분에 탐지 저감 효과도 상당히 높아졌으며 최신 해상 전투 환경에 최적화된 모습입니다. 내부 구조로 들어가 보면 항모급에서 기대할 수 있는 넓은 격납고와 승간 시스템이 CVX005에서도 강점으로 나타납니다. 항공기 유지 정비 공간은 자동화 장비가 크게 늘어나 인력 소모를 줄이면서도 정비 시간 단축을 실현했습니다. 승무원 구역은 기존 한국 해군 함정보다 훨씬 개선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장기 작전 수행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숙소, 의료실, 식당, 레크리에이션 구역 등이 현대화된 디자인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함교 내부 역시 최신 디지털 패널, 통합 전투 체계, 고해상도 상황인식 디스플레이 등으로 채워져 있어 한눈에 전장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돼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CVX005는 속도, 안정성, 항속거리 모두에서 크게 진화한 모델입니다. 추진 시스템은 디젤과 가스터빈을 조합한 CODH 방식의 최신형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대형 항모에 버금가는 기동성을 확보했습니다. 자동화가 확대되면서 승조원 수를 줄이면서도 운용 효율성을 향상시켰고 고성능 레이더와 통합방어체계 덕분에 항모를 위협하는 잠수함, 미사일, 드론 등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공 전력 운용 능력은 한국 해군이 꿈꿔왔던 블루워터 해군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을 수 있을 만큼 발전해 있습니다. F3 스텔스 전투기 운용을 중심으로 무인기, 해상 작전 헬기, 조기경 보용 드론 등 다양한 플랫폼 조합이 가능해 전투 능력의 확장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야 하는 가격 관련 정보입니다. CVX Light Carrier 프로젝트는 초기 개발비와 건조 비율 포함해 상당한 규모의 예산이 투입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005 모델 역시 항모급 플랫폼인 만큼 한 척 건조에 필요한 총 비용은 막대한 투자 규모를 형성합니다. 다만 최신 자동화 경량화 기술 도입으로 유지비 절감 효과가 예상되며 장기적으로 항모 전단을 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준비한 ROK CVX Light Carrier 005의 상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미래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하게 될 이 함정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도 많은 관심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